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에 있기 때문에 바이비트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데요. 그 잘 알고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회원 가입하는 방법부터 매매 방법까지 정말 제가 쉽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초보자 분들도 천천히 저만 따라오신다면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금방 선물 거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회원가입부터 진행을 하셔야 하는데요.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50% 수수료 할인과 더불어서 20% 추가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단돈 100만원으로 수십억을 만들 수 있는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참고해 주셔서 거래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모바일 기준이기 때문에 PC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셔서 브라우저 어플 선택해 주신 다음에 회원가입창으로 넘어와 주세요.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입력해 주신 다음에 패스워드 설정을 해주세요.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대문자와 소문자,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셔야 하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referral code 69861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Get My Welcome Gift 클릭해 주시고 핸드폰 문자로 오는 숫자 6자리 입력을 해주시면 가입이 완료가 되고요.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화면에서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KYC 인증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기존의 계정이 있으신 분들도 이 혜택 누릴 수 있도록 이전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가입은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같은 경우 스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입까지 완료하셨다면 이제 KYC 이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기존에 인증까지 마친 계정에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로그인 완료하셨다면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다시 한번 메일이나 휴대폰 번호 옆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Identity Verification 눌러주시고 Info 오른쪽에 Identity Transfer라고 보이시는 부분을 눌러서 이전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Facial Verification 눌러서 나오는 프레임에 얼굴 맞춰서 셀카 인증해 주시고 나오는 화면에서는 컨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메일 주소나 모바일을 눌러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때 방금 제 코드를 통해 가입한 새로운 계정의 이메일 주소 혹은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입력한 메일 혹은 핸드폰으로 오는 인증코드 확인해 주신 다음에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면 KYC 이전이 완료가 되었고 새로 가입했던 계정으로 로그인하셔서 프로필 접속한 후에 Verified ID라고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면 KYC가 제대로 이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 계정으로 거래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각자 쓰시는 운영체제에 맞는 앱스토어에 접속하셔서 바이비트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회원가입하실 때 썼던 핸드폰 번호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로그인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요. Verify Now 버튼 클릭해서 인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erify Now 버튼을 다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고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신분 인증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저는 운전면허증 이용해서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원하는 걸 선택하신 다음에 컨펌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한국인이지 미국인이 아니니까 Other 클릭해주시고 신분증 정면 찍어주신 다음에 찍고 나서 제대로 찍혔다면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만 해주시면 끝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다 완료하면 바이비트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구글 OTP 인증만 하시면 되는데요. 바이비트 초기 화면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구글 2FA Authentication을 눌러주세요. 아까 회원가입했던 핸드폰에 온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구글 OTP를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다운로드 받으셨다면 들어가셔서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엔 바이비트, 키에는 바이비트에서 복사했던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요. 어플로 돌아와서 이 코드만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보안 인증까지 마쳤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아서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통해서 자금을 송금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부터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 어플로 접속을 해주셔서요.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상단에 있는 TRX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 검색창에 TRX를 검색해주시면 되는데요. TRX 검색을 해주시고 가지고 있는 코인 이 트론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론 선택을 해주시고 Choose Chain Type은 TRC20 설정해 주신 다음에 QR코드 밑에 나오는 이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사해 주시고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네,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여기서도 동일하게 코인명 신분 검색에 TRX를 검색을 해주세요. 그리고 트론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수량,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를 눌러줄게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들어가셔서 트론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트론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 저는 최대로 설정을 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입력했던, 저희가 복사했던 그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에 동의합니다 체크해주시면 출금 신청 버튼을 누르실 수가 있는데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 아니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이 채널 인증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톡 중 편하신 걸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카카오톡 지갑으로 접속하시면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가 나와 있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방금 언급해드린 세 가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래 개인정보 제3자 제공 동의 체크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서명을 완료하시고 업비트 입출금 내역으로 돌아와 보시면 출금 완료가 아니라 출금 진행 중이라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지갑을 확인해 보시면 제대로 입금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바이비트로 돌아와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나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측 하단에 에셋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My Account 두 번째에 있는 스팟을 눌러주시면요. 트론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트론을 기본 통화인 테더로 바꿔주어야 선물 거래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버튼 4가지 중에 가장 우측에 있는 Convert라는 버튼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저희는 가지고 있는 TRX를 테더로 바꿔주어야 하기 때문에 From BTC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TRX를 설정을 해주시고 From TRX에서 to USDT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우측에 Max 버튼 눌러서 가지고 있는 트론 전량을 USDT 테더로 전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Quote 눌러주시고 컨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Convert라는 기능을 활용하게 되면 트론을 시장에서 매도할 때보다 수수료가 들지 않고 USDT 테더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능을 활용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완료하셨다면 화면 하단에 있는 View Asset 눌러주시고 가지고 있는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보내주어야 하는데요. Convert 좌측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시고요. From Spot Account에서 to Funding Account로 되어 있다면 이 Funding Account 부분을 눌러서 Derivative Account로 바꿔주신 다음에 가지고 있는 USDT Max로 설정을 하셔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펌 눌러주시고 선물 계좌로 이동을 하게 되었다면 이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5가지 버튼 중에서 중간에 Derivative라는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선물거래 창으로 넘어오는데요. 좌측 상단에 차트 눌러보시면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바로 아래에 코인 이름 눌러보셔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하신 다음에 거래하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다시 우측 상단에 트레이드 버튼 눌러서 거래창으로 돌아온 다음에 거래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트레이드 아래에 있는 캔들 모양 눌러보시면 조그만한 차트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셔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좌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두 가지의 마진 모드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로스 교차 마진 거래는 저희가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선물 계좌에 남아있는 현물 또한 증거금으로 공유를 해서 거래를 하는 교차 마진 거래를 의미를 하고요. Isolated 격리 마진 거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Isolated 격리 마진 거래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방금 눌렀던 마진 모드 옆에 레버리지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 코인 같은 경우에 100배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지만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0배에서 30배 사이 추천해드리며 저는 10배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세이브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10배로 설정이 되었고 Available 밑에 마켓 혹은 limit orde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요. Limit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 매매로서 저희가 원하는 가격대를 설정을 해서 그 가격대에 코인이 도달을 하게 되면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마켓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지금 보이는 시장의 가격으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주로 마켓을 사용해서 거래를 하는 편인데요. Limit 지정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주문이 밀려서 원하는 포지션에 진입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지금도 마켓으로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할 것 같으면 롱 버튼, 하락할 것 같으면 숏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저는 숏 버튼 눌러서 숏 포지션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숏 포지션 진입을 해보았는데요. 그러면 밑에 저희가 진입한 가격의 상태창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를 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우측에 있는 liq price는 청산 가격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0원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손절가 세팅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버튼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좌측에 있는 세트를 눌러보시면요. 상단에 take profit 같은 경우에는 익절 라인이고 하단에 스탑 로스는 손절 라인 설정하시는 곳인데 여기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 혹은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ROI 비율로 설정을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약 10%의 수익과 15%의 손해일 때 stop loss와 take profit 걸고 컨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포지션 아래에 SL이 제대로 적용이 된 것을 초록색 글씨와 빨간색 글씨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장 우측에 있는 close buy 눌러주시면 거래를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Close buy 눌러주시면 마켓으로 거래를 종료할 것인지 limit으로 거래를 종료하실 것인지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지정가로 종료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당장 종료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켓으로 비중 100% 설정을 해서 포지션 종료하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00% 설정을 하고 컨펌 눌러주시면 포지션 종료를 하게 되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거래를 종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셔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있는 홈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화면 중간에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 카피 트레이딩을 눌러주시면 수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트레이더들의 프로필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어 버튼 누르시면 더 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필터 부분 들어가셔서 원하는 지표들로 이 트레이더들을 나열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ROI가 높은 순서대로 나열을 하고 컨펌 눌러준 다음에 이 사람들의 프로필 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무 프로필이나 들어가 보시면 오버뷰와 함께 ROI, 승률, max drawdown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trade 눌러보시면 현재 이 트레이더는 자신이 어떤 trading을 진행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보여주고 있는 트레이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current trade 들어가 보시면 현재 진행하고 있는 trade를 보여주는 트레이더가 있고요. Past copy trade 들어가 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볼 수 있는 트레이더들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충분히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copy trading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Copy trading을 진행하는 방법은 카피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원하는 투자 금액을 설정을 하셔서 투자를 하시면 되는데, More setting 들어가 보시면 Smart Copy Mode라고 있습니다. Smart Copy Mode가 아니라 Advanced Copy Mode로 설정할 수 있는 트레이더들이 있는데, Smart Copy Mode의 경우 원하는 투자 금액만 설정을 해서 추가적인 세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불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 Advanced Copy Mode가 가능한 트레이더를 찾아서 추가적인 세팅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mart Copy Mode를 눌러서 Advanced Copy Mode로 바꾸게 되면은 밑에 Fix Margin이라고 금액을 입력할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한 거래에 진입할 때 최대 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을 하시는 곳이고요. 레버리지 세팅 눌러보시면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중간에 있는 Fixed Leverage는 모든 코인 동일하게 레버리지를 설정하시는 것이고, Custom Leverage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하는 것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려보시면 Max Position Margin per Contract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최대 얼마까지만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래 Stop Loss와 Take Profit까지 설정을 해주시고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copy trading이라는 거래에 대해서 보여드렸는지 자료 하나와 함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바로 복리 계산기인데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365일 동안 하루에 2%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무려 단돈 100만원이 13억 7천만원이 되는 정말 기적과도 같은 수익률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copy trading을 소개시켜드렸냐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copy trading의 경우 저희가 직접 투자를 하지 않아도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트레이더의 도움을 받아서 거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에 2%가 아니라 20%, 30%씩 수익을 보는 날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copy trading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좋은 승률을 기록하고 좋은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 트레이더를 찾아서 follow를 하게 된다면 저희는 13억 7천만 원보다 더 큰 수익을 기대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copy trader의 경우에는 하루에 수십 번, 많으면 수백 번씩 거래를 하다 보니까 그만큼 수수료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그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 수수료 최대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